자, 99개의 복소수가 있어. Z1부터 Z99까지 있는데 Z1이 3 플러스 2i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다음과 같은 규칙이 성립한대. 니은 1-Z1에다가 Z2를 곱한 것, 1-Z2에다가 Z3을 곱한 것. 그래서 쭉 계속 1-Z98에다가 Z99를 이렇게 계속 곱하면 어쨌든 계속 1이 나온대요. 그랬을 때 Z99의 값을 구하시오. 뭐가 있을 거라는 확신은 있어요? 뭐가 있겠어? 규칙이 있겠죠. 그 규칙을 해봅시다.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Z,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Z2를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1-Z1 Z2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i에다가 Z2를 했더니 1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Z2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i분의 1이 될 거고, 그러면 요 값은요, 4 플러스 2죠. 8분의 아닌가? 맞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2 플러스 2i 분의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2i 가면 4의 제곱이니까 8 맞죠? 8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2i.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i가 Z2로 나오죠. 그 다음에 Z3도 볼게요. 1 마이너스 Z2, 그러니까 4분의 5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i에 Z3은 또 1이래. 그러니까 Z3은요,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1 i 분의 1. 분모 분자가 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4 곱해버리면 5-i분의 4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25, 26, 26분의 5 플러스 i 곱하니까 20 플러스 4i에서 13분의 10 플러스 2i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좀 숫자가 이상해지니까 넘어갈 수 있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1 마이너스 Z3, 1 마이너스 Z3 하면 마이너스 13분의 3 마이너스 13분의 2 i에다가, 아이고 여기 위에다 썼어야 되는데, 13분의 2 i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Z4를 곱해버리면 이게 1이니까 Z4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3분의 3 마이너스 13분의 2i 분의 1이 되고, 분모 분자에 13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i 분의 13이 되는데, 분모 분자 유리해버리면 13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i에다가 여기 곱하기 13 되어 있죠? 그러면 이거 없어져가지고 마이너스 3 플러스 2i가 나와요. 어? 마이너스 3 플러스 2i 나오면 안 되는데?
13분의 3 이 마이너스가 앞에 한 번 더 있어요.
어디?
위에 위에 위에. 아, 마이너스 13분의 3이라 돼요.
어디? 아, 여기 플러스지? 여기 플러스고, 여기 플러스고, 여기 플러스고, 여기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3 플러스 2i가 다시 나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Z4랑 Z1이랑, Z1이랑 Z4 같은 거예요. 세 번마다 반복이 돼. 세 번마다 반복이 돼서 Z99는 Z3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대부분 어떻게 틀렸냐면 Z4, Z5까지 막 구했는데 그 Z4랑 Z5 값이 틀렸어. 구하다가 틀린 거야. 아니면 Z3까지 구하고 말았더라고. 그치? 복잡하니까. 그치? 그렇지만 우리가 규칙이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봐요. 1-Z1 곱하기 Z2가 지금 1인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Z2는 뭐야? 1-Z1 분의 1이 되죠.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자. 그러면 1-Z2 Z3은 1인데 그러면은 Z2 Z3은 1-Z2분의 1이 되고 여기다가 1-1-Z1분의 1 Z2를 저걸 대입을 해서 이렇게 풀었으면 1-Z1을 분모 분자에 곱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z1 분의 1 마이너스 z1. 그래서 1 마이너스 z1 분의 1 이렇게 되고, z4는요 1 마이너스 z3, z4는 또 1이 되는데 z4는 1 마이너스 z3 분의 1, z3이 저거잖아요. 그러면은 z1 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고 이게 z1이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일일이 a 플러스 bi 꼴로 지금 3 플러스 2i 대입하고 또 대입하고 또 대입해서 구해도 같은 값이 나오지만 그냥 이 식을 갖다가 Z2, Z1, 2, 3로 표현을 해가지고 하면 Z4랑 Z1이 같다는 게 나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뭐야? 어쨌든 규칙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치? 규칙이 있을 거란 확신을 가지고 했었어야 돼요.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서술형 2번. 이 문제는 이제 사실 이 문제 어려운 문제 아니거든요. 어려운 문제 아닌데 n승이 들어가니까는 또 흔들리는 거야. N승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n승이 들어가니까 더 어려워 보이는 거지. 봐봐, 이거 3의 n 플러스 1승의 x-3인데 이거 어쨌든 결국에 몇 차식이에요? n 값에 관계없이 몇 차식이야? 1차식이에요, 1차식. 이거는 n 플러스 2차식이긴 하지만 이 나머지는 어쨌든 1차식이란 말이야. n과 관계없이. 이때 a랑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래. 자, 어쨌든 나머지 정리 어떻게 풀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Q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Q를 제거하기 위해서 Q 앞에 있는 것을 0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조금 마음은 불편해야 돼. 그렇지? 한 번에 해결이 안 될 거니까. 일단 그럼 x에다가 뭐부터 대입할 거예요? x에서 3부터 대입해야지. 그러면 3의 n승하고 그다음에 9 플러스 3a 플러스 b는 0이잖아요. 그치? 이 말인즉슨 우변에는 x-3이 다 있으니까 당연히 0이 되는 게 맞는데 좌변에는 몰랐단 말이야. 하지만 3 집어넣으니까 0 되니까 좌변에도 x-3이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x-3이 반드시 여기 안에 있겠지. 그쵸? 그래서 뭐 이거를 이제 식으로 바꿨으면 3의 n승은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 안에 있는 값이 반드시 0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예요. 그치? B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니까 이걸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그러면 x의 n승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데, 그럼 x n승에다가 반드시 뭐가 있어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이더라도 반드시 뭐를 인수로 갖고 있어요? x-3 반드시 인수로 갖고 있어야지. 3 집어넣으면 0 나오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맞춰주면 되겠죠. x에다가 뒤에 상수 맞춰주자. 플러스 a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전개해보면은 지금 가운데 항이 ax 나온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 그러면은 이 값이 지금 뭐가 되는 겁니까? 이 값이 우변 x-3의 제곱 qx 플러스 3의 n 플러스 1승 x-3 이렇게 되어서 어떻게? x-3 양변 약분시켜 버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집어넣어요? 그래도 q가 살아남아 있잖아. 그 다음에 다시 또 x는 3을 대입하는 거예요. 다시 대입하면 3의 n승 여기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여기에다가 3의 n승 곱하기 a 플러스 6이네요. 3 대입하면 없어지고 3의 n 플러스 1승만 남는다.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 이거 우변이 지금 3 곱하기 3의 n승이잖아요. 그러니까 a 플러스 6이 뭐가 돼줘야 되는 거야? 이게 3이 돼줘야지 둘이 똑같죠. 그러므로 a는 뭐? 마이너스 3. A가 마이너스 3이면 b는 얼마? 0. 이렇게 되겠네요. 아, 물론 미분을 해도 됩니다. 미분할 줄 아는 친구들은 좌변 미분하면 앞에 거 먼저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플러스 3의 n 플러스 1승에서 양변에다가 다시 뭐야 x에다 3을 집어넣으면 되긴 하는데 지금 이 문제는 더 복잡하네. 미분해도. 그렇죠? 됐고요. 그래서 n승이 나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였어요. 하던 대로 했으면 됐어.
서술형 3번 갑시다. Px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 이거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다고요? 그리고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x. 저 11차식을 직접 나눈 사람이 몇 명 있었어요? 직접 나눈 사람이 몇 명 있었는데 잘했어. <laughs> 직접 나눠서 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 알죠? 이거 뭐 하는 게 간단해요? 어떻게 하는 게 간단하니? X에다가 오메가 집어넣는 게 간단하죠. 그렇죠? 뒤에 rx는 ax 플러스 b꼴로 나올 텐데 x에다 뭐 집어넣을 거예요? Rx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 qx 앞에 이 부분을 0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근데 0으로 만들어준 x값이 실수는 존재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 모양 우리가 자주 보던 모양이잖아. 아까 했었던 x3승은 1의 허근꼴이니까 x에다가 오메가를 대입할 건데 x에다 오메가를 대입할 거예요. 대입할 건데 이때 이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을 만족하는 오메가, 즉 오메가 3승은 1을 만족하는 오메가인 거예요. 그래서 x에다가 오메가를 대입합시다. 오메가를 대입하면 오메가의 11승 플러스 오메가의 10승 플러스 2는 없어지고 a 오메가 플러스 b예요. 자, 우리 오메가끼리 이렇게 나와 있을 때 계수 비교하려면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오메가의 지금 10승, 11승 이거를 몇 차 이하로 줄여야 돼? 1차 이하로 줄여야지 계수 비교할 수 있어요. 준영아, 집중하고 있는 거지? 1차 이하로 줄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 11승은 일단 오메가 제곱이 되고 얘는요, 그냥 오메가가 되겠죠? 오메가 3승 1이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될 텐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 얼마야? 0이기 때문에 이건 얼마예요? 이게 1이라는 거지. A 오메가 플러스 B가 1이어야 돼요. 그러므로 여기에는 허수가 있잖아. 뭐가 돼줘야 돼? A는 반드시 0이 돼줘야 되고 B가 1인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RX라고 표현되긴 했지만 X에 대한 식이 아니라 그냥 상수함수 1이었어요. 그렇죠? 상수 1이었어. RX는 1. 자, 2번 문제.
근데 거기서 QX가 지금 A9X의 9승 플러스 A8X의 8승 플러스 이렇게 쭉 가서 A1X 플러스 뭐야 A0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짝수 번째 계수만 짝수 번째 계수의 합을 구하래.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야? Q에다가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모든 계수 합이 되죠? 1 집어넣으면 모든 계수 합이라고 그랬어. 그런데 여기서 짝수 번째만 남기고 싶어. Q에다가 뭐 집어넣을 거예요? 마이너스 1 집어넣지 뭐. 그러면은 마이너스 A의 9 플러스 A의 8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짝수의 계수에는 마이너스가 붙고, 짝수의 계수에는 플러스가 붙고 홀수의 계수에는 마이너스가 붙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할 겁니까? 두 개를 더할 거예요. 그러면 Q1 플러스 Q 마이너스 1이 두 배의 A0, A2, A4, A6, A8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죠. 그러니까 나는 뭘 구하면 되는 거야? Q1 플러스 Q 마이너스 1을 구하면 되는데 이 앞에서 식이 이미 나와 있잖아. 우리 아까 이거 RX가 뭐였어요? RX가 1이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X에다가 1을 대입해. 그러면 4는 3 Q1 플러스 1. 그러므로 Q1이 얼마예요? 1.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그러면 1은 아닌가? 아, 아니죠. 여기죠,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2는 마이너스 여기다 대입하면 1이고 Q 마이너스 1 플러스 1. 그러므로 Q 마이너스 1은 역시 1. 그럼 1, 1 대입하면 2 넘어가서 역시 2번 답도 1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됐어요? 직접 나눠서라도 플러스 하는 건 잘하는 거지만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지울게요.
자, 19번. 임의의 실수 A, B, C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이고 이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최대. 맞춘 사람이 많긴 많은데 다 어떻게 맞췄어? 다 어떻게 맞췄어요? 이게 6이니까 2, 2, 2 집어넣으면 최대가 되겠지 하고 2, 2, 2 대입해서 맞춘 사람이 많아요. 정말 많아요. 막 뭐라고 쓰긴 썼는데 어쨌든 결국에는 그냥 2, 2, 2 대입하는 거야. 정말 많은데 사실 이거를 그 코시 슈바르츠 알아요 혹시? 코시 슈바르츠 수학 하에서 집합과 명제에서 나온 코시 슈바르츠도 그걸로도 풀 수 있어요. 안 해본 사람은, 그거 생각 못한 사람은 한번 코시 슈바르츠도 해보고, 우리가 배운 범위 내에서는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A, B, B, C, CA가 나오는 공식이 몇 가지가 있죠. 뭐 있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도 있고,
앞에가 마이너스가.
또 뭐 있어요? 이거 말고 이거 나와 있는 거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 마이너스 3ABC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여기 지금 이 모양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다가 만약에 대입을 하면 36 빼기 36 빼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36 빼기 뒤에 여기 뒤에 있는 거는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 뒤에 있는 부분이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잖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활용해 줘야 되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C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 플러스 B 플러스 C.
아, 이렇게 되겠네요. 봐봐요. 요 모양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이걸 이렇게 써줘가지고 안 보였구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이게 플러스 2ab 플러스 bc 플러스 ca잖아요. 그런데 이걸 활용해 볼게요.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bc, ca가 지금 완전 제곱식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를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한 다음에 원래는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여야 되는데 여기는 플러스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뒤에를 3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로 이렇게 바꿔줘요. 자, 그러면 지금 좌변이 얼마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좌변은 36이야. 그렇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이 a, b, b, c, c, a의 최대예요. 그럼 이 지금 이 값이 커지려면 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뭐가 돼줘야겠어? 완전 제곱, 완전 제곱, 완전 제곱이잖아. 이게 작아져야지 이 노란색 값이 커지겠죠. 빨간색 값이 제일 작을 때가 얼마야? 이게 0이 돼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0보다 작을 수는 없잖아. 완전 제곱식 3개 연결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지금 완전 제곱식 3개 연결되어 있는 이 값이 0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0이 되려면 A는 B여야 되고 B는 C여야 되고 C는 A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A는 B여야 되고 B는 C여야 되고 C는 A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니 없니? 셋 다 2로 같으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찍어서 맞추는 사람들도 2, 2, 2 대입하는 게 이 이유 때문에 그래요. A, B, C가 전부 다 같아야지 완전 제곱식 부분이 다 0으로 돼서, 아, 그러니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36, 3 곱한 게 36 넘어갈 수 없으니까 이 지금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최대값은 12가 되는 거죠. 지워도 될까요?
서술형 5번. 다음과 같이 1부터 65까지의 자연수 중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 수들을 세제곱한 수를 다음과 같이 쓰자. 그러니까 2, 6, 10 이런 숫자들이 어떤 숫자들이라고요? 그러니까 2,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4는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 거야. 그렇죠? 쭉 가서 어디까지 있어요 지금? 그러면 60, 58의 3승, 62의 3승까지 이렇게 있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전체를 6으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얼마가 되겠느냐 따지는 거예요. 전체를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가 될까? 일단 무엇은 따질 필요 없어요? 6의 배수는 따질 필요가 없겠지. 아, 조금만 더 써볼까? 2의 3승 플러스 6의 3승 플러스 14의 3, 아, 10의 3승. 그러니까 이게 지금 4씩 커지기 때문에 6의 배수가 12마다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6의 3승, 이건 따질 필요가 없죠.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2의 3승과 10의 3승 하면 어떻게 돼요? 2의 3승과 12의 3승 하면 2 플러스 10으로 싹 묶이면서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0 플러스 10의 제곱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앞에 더해진 부분이 뭐야? 12가 되면서 6으로 나눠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두 개도 6으로 나눠 떨어지네. 마찬가지로 이거 두 개 이렇게 싹 하면은 14 플러스 22 하면 36이잖아요. 그렇죠? 6으로 나눠 떨어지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씩 6으로 다 나눠 떨어지는 거야 지금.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숫자가 몇 개가 있어요? 16개가 있죠? 16개가 있어요. 그러면 3개씩 나눠 떨어지면 얼마가 남아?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62의 3승이 남지. 그럼 이것도 62의 3승 다 해서 나눌 겁니까? 6으로? 62의 3승은 좀 스마트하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60 플러스 2의 3승이지. 그쵸? 그러면 이거는 60의 3승 플러스 3 a제곱 b 플러스 3 a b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인데 지금 이것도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6으로 나눠 떨어져? 6으로 나눠 떨어져? 6으로 나눠 떨어져. 뭐만 남아요? 2의 3승만 남지.
그러니까 결국에 저 S를 6으로 나누면 다 나눠 떨어지고 62의 3승도만 남는데 62의 3승도 이렇게 딱 분해해서 보니까 2의 3승만 있더라. 그럼 2의 3승 8이잖아요. 8 나누기 6 하면 2여야죠. 그리고 이 20번 문제는요. 눈치. 이거는 사실 서술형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지. 6으로 나눈 나머지 0, 1, 2, 3, 4, 5 중에 하나잖아. <laughs> 하나 써야죠. 그쵸? 6으로 나눈 나머지. 딱 봤을 때 지금 짝수들만 있으니까 홀수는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0, 2, 4 중에 하나, 0, 2, 4 중에 하나 찍는 문제였어요. 오케이. 그래서 서술형을 이렇게 마치게 됐는데 지금 아까도 얘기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 점수가 많이 지금 부족한 저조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점수 좀 올리도록 합시다. 점점 올라갈 거예요. 보통 점점 올라가. 보통. 그래가지고 시험 때 돼가지고 최고의 실력으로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일품을 풀어볼게요.